연봉 일억을 받는 사람이 큰 소비를 하는 것보다 오천을 받더라도 재생산하면요 훨씬 더 부자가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음, 음. 네. 어, 맞아요.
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선택이 가장 부끄러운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돈은 버는데 돈이 모이지 않는 이유.
네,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어, 뭐 결론을 말하자면은 지키지 못하는 부분, 그리고 현재의 돈을 버는 거를 어, 너무 지나치게 미래 가치에 투자를 하지 않고 쓰는 부분이 과할 때, 그리고 재생산하지 않을 때, 결론은 그거예요.
네. 돈을 벌었는데 못 지켜서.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어떤 마음과 의지를 가지냐인데, 보통 사람들이 돈이 있다고 돈이 많은 부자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 돈을 어떤 결정을 하고 활용을 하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일억을 연봉 일억을 받는 사람이 큰 소비를 하는 것보다 연봉 오천을 받더라도 그거를 재생산하면요 훨씬 더 부자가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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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이 돈은 버는데 재산을 못 지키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오늘은 뭐 제 경험도 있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마인드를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음. 네네. 좋습니다. 예전에 제가 상담했던 분이 되게 기억에 남는 분이 있는데요. 이게 돈은 버는데 돈이 모이지 않는 이유를 얘기하다 보니까 이분들이요.
네.
그 아내분은 중학교 선생님이셨어요.
음.
한 분이.
네.
그리고 남편분이 이제 손해사정사라 그래서 그 보험 업계에서의 변호사 같은 분이셨단 말이죠.
음. 네.
두 분이 합치면 연봉이 최소 일억 오천이에요.
네.
최소 일억 오천인데 그렇게 십 년을 사신 거예요.
네.
얼마 모아놨을 것 같아서 십 년 동안 사시면서?
음, 소비가 컸으면은,
네, 상상 이상으로 컸습니다.
예, 소비가 컸으면은, 어, 일억을, 일억을 못 모았을 것 같아요.
얼마를 모았을까요? 여러분 얼마 모았을 것 같습니까? 일억을 못 모았을 것 같다. 일단 당연한 말씀인 거고요.
예, 예,
한번 근사치까지 한번 맞춰보시죠. 제가 up and down을 한번 해볼까요?
예, 삼천만 원,
삼천만 원 다운.
천만 원,
아, 천만 원은 다운.
어, 오백만 원.
팔백만 원. 그 제가 상담을 갔을 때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와, 와,
그래갖고 진짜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아 그러면 현금은 팔백이 있지만 뭐 부동산이나 땅이나 뭐 이런 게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데 전세 살고 계셨고요.
네, 네, 와,
근데 그 전세도 부모님이 해주셨던 거예요.
아, 그러면은 거의 다 소비로 지출을 한 거네요.
그렇죠.
예.
집에 딱 갔을 때 진짜 세상 진귀한 것들이 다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부분을 오늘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선소비 후 투자가 아니라 선투자 후 소비가 필요한 거예요.
네, 네. 음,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 개념을 잘 모르고 지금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할 때 그냥 어, 나는 영원히 벌 거야라는 판단에 오판을 하면요, 이게 나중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좋아야 되잖아요.
네. 음,
삶의 질이.
그쵸. 맞아요.
근데 그 질이 나중에 현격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보통 그 프리랜서들이 돈을 버는 사람보다 돈이 작더라도 정기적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부자가 될 확률이 더 커요.
음, 네, 네, 네. 네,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단순하게 노동만으로 그거를 채우고 재생산을 하지 않으면은 그냥 현상 유지나 화폐 가치 하락의 피해자가 될 수 있는 거고, 재생산을 하면은 실질적으로 어, 돈을 훨씬 더 계획적으로 세우니까 어, 불러날 가능성이 큰 거죠.
음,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음, 그쵸. 네.
많은 사람들이 돈을 쉽게 봐요.
어.
돈을 쉽게 봐요.
돈 무서운지 모르는 거죠.
예, 노력 없이 한 방을 또 노린 사람이 많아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그 많은 부자들이 사실 그 결과만 보고 아, 나 부러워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그 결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은 사람들은 없어요.
네, 네. 음.
단 금수저들은 뭐 조금은 쉽게 올라갔겠죠.
그쵸.
하지만은 노력을 했다는 건요, 관리에 대한 부분들도 확실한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은 그 돈을 지키기 위한 그 접근도 또 다르게 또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음. 그쵸.
그래서 어 뭐 돈을 사람들이 이제 결과를 보고 아, 저 쉽게 벌었네 이렇게 하지만은 쉽게 버는 돈은 없습니다.
음.
그 노력의 결과물들이 대부분으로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음.
하물며 부동산도 쉽게 벌지 못합니다.
네.
부동산으로 돈 버는 사람과 못 번 사람의 차이는요, 얼마나 그 결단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느냐 못 가지느냐의 차이거든요.
네. 어, 또 용기를 갖게 될 때까지 엄청난 학습과 정보 취득 이런 게 그쵸.
학습과 이제 확신을 가지고, 확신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가능성을 가늠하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 그냥 단순하게 그냥 돈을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걸 쉽게 놓치고요.
네. 네.
그리고 이 돈이라는 거와 부는요, 물건이라든지 사람이라든지 이게 존중하는 사람한테 더 많이 붙고 더 가치 있게 다가와요.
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뭐 주식을 투자한다고, 전 주식은 투자 안 하지만 주식 같은 경우도 내가 그냥 그거를 단타로 들어갔다가 빼야지라는 게 아니라 내가 그 기업의 경영진에 있는 회사에 참여한다는 주인의식이 있어야 돼요.
네. 돈 따먹기처럼. 음. 음. 그쵸. 그럼요.
존중해야 돼요.
그쵸.
그렇게 하면은 돈을 벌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대부분 쉽게 벌면은 쉽게 놓, 놓칠 수도 있고, 그리고 어 뭐 그거에 대한 돈이라든지 물건이라든지 사실 물건, 사람 모든 것 또 존중을 해야 되는 마음들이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런 부분이 있어야지 사실은 어 돈에 대한 어떤 소중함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잘 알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보통 이제 돈을 못 모으는 사람은요, 그 투자에 대한 부분이나 경제에 대한 관념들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떨어지는 부분들이 많아요.
네. 어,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도 보면요, 금융 문맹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네, 네, 맞아요.
금융에 대해서 문맹한 사람이 많고, 결국은 돈이라는 건요, 금융하고 부동산으로 나중에 귀결돼서 나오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게 돈으로 불리고 증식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그 뭐 사실은 우리가 수학 공부 열심히 하고 뭐 이제 문제집 한 개 더 푸는 것도 중요한데, 내가 그 돈을 어떻게 경제관념을 가지고 관리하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어릴 때부터 어, 교육을 시키는 게 그래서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투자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경제 관념들을 어, 조금이라도 노력으로 통해서라도 어, 조금 이해하고 어, 자기가 알아가고 하는 노력들도 필요해요.
음. 네. 음. 네.
그런 게 없으면요, 어, 재산이 있다고 하더라도 까먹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까먹어요.
그 케이비인가 어디 리서치 센터에서 자, 발표한 자료를 봤는데 금융 지식 대비 부의 그 그래프 이런 걸 봤어요.
네. 네.
근데 금융 지식이 낮으신 분들은 위험한 투, 위험해 보이는 투자를 꺼리는 거고 금융 지식이 좀 높으신 분들은 위험해 보일 수 있는 투자도 선뜻 할 수 있다.
음. 네.
근데 결국은 수익을 얻으려면 위험해 보이는 것들을 관리해 나가면서 행동을 옮겼을 때 부가 나한테 오는 거잖아요.
그쵸. 맞아요.
결국은 금융 지식의 차이가 부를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다라는 얘기를 본 적이 있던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금융이라는 부분들을 그냥 뭐 사실은 뭐 금리가 뭐 우리한테 영향을 어떻게 미치겠어. 금리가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에 따라 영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 내려가고 올라가는 에 따라서 뭐 경제 상황들이 확 달려, 바뀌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예전에 그 일본의 버블 경제가 무너진 이유 중에 하나가 급격하게 금리를 올리고 급격하게 엘티브이라는 그 대출 규제를 강화시켰어요.
네, 음, 그쵸. 음,
그러니까는 버블 경제가 이제 무너진 어떤 계기가 된 것 중에 원인 중에 하나였어요.
네, 음,
그래서 이런 그 뭐 소소한 거지만은 그게 뭐 금리라든지 뭐 경제 상황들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겠어, 되게 커요.
음, 네, 네,
진짜 심각하게 나한테 현실적이고 체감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변화들이에요.
음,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해도를 좀 쌓고 나가는 게 되게 이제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럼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저는 그 재산을 모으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노동의 가치를 너무 우선시하면서 어, 수-, 수입을 소비에 집중하는 사람들.
음, 네. 아, 네. 아, 맞습니다.
되게 이게 안 좋은, 왜냐면은 노동에 대한 부분들 아까 말한 것처럼 일억 얼마를 하는데 팔백만 원밖에 못 모았다 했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노동은 열심히 하는데 그 노동이 그 미래의 소득에 투자를 해놔야 돼요.
그쵸. 음, 네, 맞아요.
미래의 소득에 써, 지금 현재 있는 노동 수입을 미래의 소득에 쓰이게 해서 관리를 하고 재생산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면은 돈을 모으는 부분들, 부를 축적하는 부분들이 어려운 거죠.
네. 음, 음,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또 사람들은 또 노동에 대한 부분들을 뭐 되게 중요하고 땀의 어떤 결실을 이루면서 돈을 버는 거 중요한데 맞아요.
네, 네,
그거 반드시 필요한데요.
네.
그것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맞습니다.
그거 왜냐면은 노동은 유한해요. 물론 인생이 유한하지만은 우리의 생애 주기별로 힘을 쓰고 일할 수 있는 기간들은 한정되어 있어요.
음, 네. 그쵸.
그런데 그 힘이 다 쓰고 내가 은퇴한 뒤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기, 나를 써주지 않는 시기가 오거든요.
네. 음. 아, 맞아요.
그때는 그러면 노동의 대가를 예, 받으면서 일을 하기에는 되게 서러워요.
그니까. 그쵸. 맞아요.
예, 그런데 그때를 위해서 제가 말했잖아요. 인생의 삶의 질이 어느 단편만 질이 높으면 안 돼요.
음. 네.
예, 꾸준히 높아야 돼요. 그리고 그 노력을 해서 그 삶의 질이 부족한 부분이 젊을 때 있지만은 나중에 어떤 그 삶의 질을 늘리기 위해서는요.
네. 네, 네.
그런 노동의 가치만 추구하면은 분명히 분명히 나중에 힘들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맞아요.
예.
요즘에 그 큰 회사 다니시는 분들 보면 오십 대 초중반 되면 다들 나갈 걱정.
음. 그렇죠. 대기업들은 그렇죠.
예, 되게 불안해하시고 되게 힘들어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재산이나 돈의 부의 축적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요.
네. 네.
그 실패가 습관이 되어 있어서 앞으로 나오는 기회라든지 이런 도전들을 두려워하는 마음 때문에 그래요.
음. 네. 네. 아, 두렵긴 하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예. 근데 이제 실패보다 더 무서운 것이 저는 도전하지 않는 거거든요.
아, 맞습니다.
근데 실패에 익숙해져 가지고 도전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이룰 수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내가 앞으로 살아야 되는 삶들이 있으니까 노력하고 문을 두드려야 되는 용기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물론 이게 뭐 지금 부동산하고 돈을 버는 게 무슨 상관이 있겠냐라고 뭐 너무 추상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냐라고 했는데요.
맞아요.
사실은 모든 부라든지 재테크는요, 방향에서 시작돼요. 내 노력만 있는 게 아니라 노력 아무리 열심히 해도 방향이 달라지면은 그 노력이 헛수고가 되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모이 그 돈을 모이지 못하는 이유에 대한 방향성들을 잘 짚고 넘어가셔야지 나중에 디테일한 어, 돈의 어떤 모으는 그 수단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이정표가 제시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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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사실은 그 실패하는 게 부끄러운 건 아니에요.
그쵸.
더 부끄러운 건요.
음.
어, 내가 그거를 회생하려고 그 기회를 방관하거나 도전하지 않는 게, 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선택이 가장 부끄러운 거예요.
네. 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 네.
그래서 어, 그런 그 어떤 실패의 경험들은 누구나 다 있거든요.
음.
저도 있어요. 하지만은 그, 그거에 대해서 어, 조금 두려워하지 말고 항상 새로운 걸 도전할 때 되게 힘들잖아요. 긴장되고.
맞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다 익숙해져요.
네.
모든 업무들은, 모든 인간의 능력들은 그 익숙해지면요, 그 긴장감과 불안함들은 다 사라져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실패에 대한 거에 얽매이지 마시고 어, 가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근로소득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는 너무 공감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근로소득만 가지고 있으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 뭐가 됐든 나 대신 돈 벌 게 있어야 됩니다.
그쵸.
네.
네.
나 대신 돈 벌 무언가가 있어요. 그게 뭐 금이던 뭐 공장을 갖고 있던 뭐 카페를 하던 뭐 이티에프를 하던 부동산을 하던 내가 하지 않아도 돈이 불어나는 무언가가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그게 대표적인 게 연금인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연금이 이제 젊을 땐 돈을 버니까 뭐 백만 원 벌면 한 십만 원 떼서 계속 모아놓으면 나중에 내가 일 안 할 때도 그 모여있는 연금이 나를 위해서 돈을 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과거에 나한테 돈을 받는 거죠.
그렇죠.
현재 나는 미래 나한테 돈을 주는 거고.
그렇죠.
그 소비라는 게 오늘 쓰는 것만 소비가 아니고 그 미래의 나를 위한 소비도 하는 거. 그 미래의 소비가 전 저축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어, 그렇죠.
이런 생각을 갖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현재의 그 어떤 소비보다는 미래의 어떤 가치에 어, 저장을 해놓는 게 반드시 필요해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런 저장하는 과정에서 실패를 할 수 있거든요.
그쵸.
근데 그 실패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음.
사실 저도 부동산으로도 실패를 해봤고요.
네.
저는 대학을 세 개를 나왔어요.
오, 가방끈이 엄청 기시네요.
세 개 중에서 두 개는 자, 자퇴를 했어요. <laughs> 자퇴를 했어요.
<laughs> 네.
너무 이제 시행착오를 많이 겪고 제가 입학할 때 나이가 스물다섯이었어요.
네. 오.
되게 스물다섯이 아니고 스-, 스물여섯이었어요.
그, 밥 많이 샀겠는데요?
스물여섯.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제일 나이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는 대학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직장 같은 경우도 내가 아무 대책 없이 나와가지고 공백 기간도 있었, 있었고 우리 부모님은 공무원 그만둔 거를 그 제 유튜브 보고 알았어요.
네. 네. 어. 네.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네.
진짜 부모님이 천지가 개벽을 하셨겠다. <laughs> 또 오, 구 급도 아니고 오 급 공무원이셨는데.
예. 예, 저 그, 그래서 저한테 이제 그러는 거예요. 니, 니 그만뒀나? 이러면서 부산 사투리로 하시는데, 아, 그만뒀다고 얘기를 하고 그랬어요.
<laughs> 아, 네.
그래서 저도 공직 되기 전에 백수 생활이 몇 개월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공직을 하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라요.
음.
대책 없이 나왔어요. 그냥 대책 없이 나왔는데 그러면서 저도 뭐 그런 그 좌절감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부동산이라든지 뭐 이제 대학이라든지 뭐 이런 실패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래도 그게 다 이 또한 다 지나가리라.
음, 음. 네. 네, 네. 음, 그쵸.
지나가면 웃을 수 있는 거고 그 당시에는 고통과 괴로움이었어요.
네. 맞아요. 음.
이제 사실은 예전에 그 뭐, 뭐 직장 그만두고 이제 시험을 쳤는데 떨어진 거예요.
네. 네. 아, 속상해라.
떨어졌는데 예, 뭐 와이프가 와가지고 괜찮아요 했는데 눈물이 쭉 나는 거예요.
음. 아.
아, 내가 지금 먹, 먹여 살려야 되는데 어, 지금 특별한 것도 없고.
아.
근데 그런 한때는 지금 생각하면은 아, 되게 뭐 웃으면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 당시에는 어떤 그 마음의 압박감과 부담감들이 굉장히 컸었어요.
어. 음, 음. 네, 네. 그쵸. 예, 자괴감도 막 드셨을 테고.
예, 내가 뭐 이러려고 결혼을 했냐, 내가, 내가 가장으로서의 자격이 있나, 뭐 그런 생각들을 또 많이 했단 말이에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음,
근데, 어, 그게 그 생각, 저는 이제 그 생각을 했군요. 그 시간에만 머물면 안 되고 그냥 뭔가를 계속 노력을 해야 되니까 노력을 하고 방향을 이상을 잡고 가니까 이상만큼 되진 않지만 이상에 가까운 행동을 하고 그게 실현될 수 있는 현실에 좀 가까워지더라고, 이상에.
음, 음. 네, 네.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실패 같은 것들도, 어, 부끄러운 거 아니고, 어, 좌절도, 어, 부끄러운 거 아닌데 단 부끄러워할 거는 그 좌절 때문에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거.
음, 네. 음.
그게 제일 안 좋은 거죠.